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 일 육십이 번 문제. A의 x제곱 곱하기 A의 y제곱, 이렇게 밑이 같은 것들을 곱셈은 지수의 덧셈이죠. 그리고 A, B의 x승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밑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둘 다 지수가 분배되는 것처럼 이렇게 곱해지는 거죠. 문제를 풀어볼까요? 삼의 사분의 삼제곱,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사제곱 곱하기 가로에 곱해져 있는 이 지수부터 이 친구하고 이 친구한테 분배해서 풀어볼게요. 삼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사분의 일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육분의 일. 밑이 삼인 것끼리 곱셈은 지수의 덧셈 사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사 더하기 마이너스 육분의 일. 자, 그러면 친구는 삼의 사분의 사니까 일 승. 얘는 육분의 팔로 바꿀 수 있으니까 이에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육분의 구, 삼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제곱이죠. 자, 이런 거가 어디 있나요? 친구들이. 자, 마이너스를 분수로 바꿔보면 이의 제곱, 그 이의 세제곱 삼, 세제곱은 이의 제곱 곱하기 이 니까 세제곱근 중에서 이, 이 제곱근이죠. 제곱근은 밖으로 나갈 수 있죠. 이 루트 이, 삼. 유리화하면 사분의 삼 루트 이가 정답이네요.